안녕하세요 여러분, 부싼카 박진호입니다. 아무도 출근 안 했습니다. 지금 보면 제가 수원 매장 전체에서 제일 빨리 출근했습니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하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800만원대에서 살 수 없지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800만원대에 살 수 있는 임팔라입니다. 끝났죠?
야, 이게 800만 원밖에 안 한다고?
이거 아니 800만원은 아니고 말 조심하십시오.
아, 890만 원.
890만원. 아니 900만원대라고 할게요. 그냥 890만원인데 입금가를 이렇게 시원하게 깔 수 있다는 거는 자신 있다는 거죠. 2016년식 임팔라 2.5 LTZ 모델이고요. 약 11만 6천 킬로 정도, 약 12만 킬로 주행했다고 쳐도 엄청 저렴한 금액이고, 시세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시세가 보시면은 한 1100에서 1200 사이 정도 왔다 갔다 하고 1200 위로도 매물들이 많이 있습니다. 형성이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 아무래도 경기가 조금 힘들기도 하고 조금 메리트 있는 꿀매물이 뭐가 있을까 라고 눈여겨보던 와중에 여기 입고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시원하게 금액을 깎아서 촬영을 합니다. 자, 임팔라 차종은 말리부와 더불어서 우리나라에서 인기가 없으면서도 인기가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신차종은 개망했습니다. 진짜 이게 너무 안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사이 정도의 형성이 돼 있었고, 이렇게 ATZ 등급 옵션이 조금 들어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약 4천만 원 가까이 형성돼 있는 경우가 태반이었습니다.
<laughs> 왜 진짜 이거 출고가가 얼만데?
그 말은 우리나라 사람들 인식 자체가 벤츠, BMW, 현대기아 중에 고급 승용차 라인이 아니면 신차로 4천만 원 가까이 쓸 수 있다고 생각을 잘 안 했었어요. 생각해보세요. 그 당시에 이제 사업하시는 분이나 아니면 돈 좀 있다, 내가 돈 좀 여유롭다 하시는 분들은 사실 임팔라에 살 이유가 없었어요. 맞아.
조금만 더 보태면 더 좋은 차 사는데.
그치, 제네시스라든지 그 당시에 가니까 보세요.
제네시스 사지.
저 외관을 보세요. 약간 영하지 않습니까? 하잖아요.
말리부랑 그냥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아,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말리부, 카마로, 임팔라 이거는 약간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보시면 옆태가 엄청 길죠? 앞에 엄청 깁니다.
야, 차 길긴 길다 진짜로.
여기가 엄청 길어요. 뒷텐다가 엄청 길어요. 말 그대로 임팔라. 야생에서 뛰어노는 그 자체, 그냥 그 자체 그대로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우리나라에서 저평가가 됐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중고로 살려고 하니까 신차가 많이 안 팔렸으니까 중고가 있겠습니까? 중고가 없거든.
잘 없지, 잘 없지.
그러니까 중고 값어치도 많이 떨어진 데다가 매물도 없으니까 구하고 싶어도 구할 수가 있다 없다? 잘 없다. 특히 이 정도 금액대는 임팔라가 지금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사고차를 제외하고는 단 한 개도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본넷 무사고입니다.
아, 그럼 이건 사고차는 없네? 이건 사고차가 아니네.
본넷 무사고.
아,
그래서 요런 매물은 앞으로 좀 보기 힘드실 거다. 형님, 그리고 또 좋은 차의 특징 뭔지 아십니까?
뭔데?
좋은 차의 특징은 이름을 계속 붙여놔. 자, 임팔라, 임팔라, 임팔라. 이게 뭐냐면 모닝에다가 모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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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닝 마크 계속 붙여놓은 거 봤습니까?
아, 여기도
없거든.
아, 맞네.
여러분, 시장통에서 옷 사는데 시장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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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장통 적힌 거 봤습니까?
못 봤어.
없거든. 디올, 구찌, 명품은 다 적혀있거든.
아, 그러고 보니까 맞네.
패턴, 뭐 루이비통 패턴 다 된 거 명품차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
아, 뒤에 온 김에 트렁크부터 보고 가실게요.
오케이.
트렁크부터. 멀리 돌아갈 필요 없잖아. 트렁크 보세요. 끝.
형님 골프 좋아하죠?
야,
골프백이 몇 개 정도 들어가겠습니까?
야, 그냥 네 개는 그냥 들어가 보이는데.
냉정하게 4개? 제가 골프를 안 쳐서 4개 들어간지 3개 들어간지 잘 모르겠지만 무튼 골프백이 그 정도로 많이 실릴 정도로 아주 넓다.
좋네. 야, 여기도 임팔라.
임팔라 이런 차가 잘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산 사람 완전 폭망이네. 4천 주고 사가지고 그냥.
아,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또 악플 남기니까 말 조심하십시오.
맞네.
아, 근데 우리끼리 말로 신차 사면 호구 됐었습니다.
미안합니다.
아, 진짜로. 실내 보시면 이게 국산과 수입 장점을 모두 다 들고 있는 매물답게 ambient light.
아, ambient light. 와. 야, 시트도 움직이는 이 메모리 시트도 있나?
형님, 기본 아닙니까, 기본. 이 LTZ 모델이라서 메모리 시트, 스피커가 있는데 그냥 스피커가 아니죠. 따라해 보십시오, 형님. 보스.
보스.
크게 따라하시죠, 보스.
보스. 아, 대장이다.
그리고 전자 파킹, 트렁크 열 수 있는 건데 이건 자동은 아니에요. 그냥 누르면 열리는 것만. 그리고 전후방 주차 감지 기능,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요게 있어. 또 전방 추돌 감지, 그 다음에 핸들 열선.
전방 오.
그러니까 이게 옵션이 말도 안 되거든.
진짜 예쁘네.
우리나라에서 800만원대 자동차에 이렇게 옵션 많이 들어간 거는 없다고 보면 됩니다, 진짜로.
야, 키로수도 괜찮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뭐 통풍 시트하고 열선 시트 다 있거든.
이렇게.
동수석도 마찬가지로 다 있고. 얼마나 좋노?
키가 좀 서운하네.
형님, 좀 보지 마십시오.
<laughs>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후방 카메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스타트 버튼 까짐이 조금 있는데 요거는 양해 좀 해주십시오. dual full auto 에어컨 있고요. 하이패스 ECM 룸미러 있고요. 뭐 요 정도면 다 들어갔잖아, 옵션 사실은.
블박도 있고 다 있네. 웬만하면. 아, 진짜 내가 옵션은 진짜 빵빵하게 있다.
다 했어, 다 했어. 그리고 이게 주행감이 진짜 좋습니다. 주행감이 엄청 견고하고 물론 연비는 조금 떨어지겠지만 단단합니다. 그래서 그랜저 모시던 분들도 이거를 몰면은 임팔라가 좀 더 좋다 라고 말을 합니다. 안 타보셨죠? 말하지 마십시오.
안 타봤어.
타보고 말하십시오. 네. 형님 아까 이거 무시했죠? 키 이거.
키 좀 서운하게 생겼다 이거 솔직하게.
형님 아이폰이 이쁩니까? 갤럭시가 이쁩니까? 솔직히 형님 뭐 쓰죠?
아, 예쁜 건 아이폰 예뻐.
폰?
나 아이폰 쓰는데.
아, 형님 아이폰 써요?
아, 네, 갤럭시.
남자는 갤럭시 써야지.
나 갤럭시.
갤럭시 쓰는 이유가 뭡니까? 실용적이잖아. 편하고 사업할 때 좋고 바로 그것 때문에 쓰는 거 아닙니까?
그지.
키 외관은 조금 구닥다리일지라도 보면은 옵션이 형님 보십시오.
뭐고 이거?
끝났잖아. 원격시동.
와!
하?
원격 시동? 야, 800만원짜리 차.
말도 안 되잖아. 아니 키로수가 뭐 18만 킬로도 아니고 11만 6천 킬로에다가 금액이 890만 원밖에 안. 나는 진짜 이거 찍을까 말까 고민했던 게 뭐냐면 이거보다 더 괜찮은 차량을 내가 들고 올 수 있을까 싶을 생각이라서.
아, 이게 마지막 영상이 될까봐.
그치. 아, 뭐, 아.
여기 오빠 혼자 사는 집이야?
들어온다 들어온다. 여기 발 조심하고.
지금 오빠 집 많이 더운 거 같은데 혹시 물 없을까?
근데 우리 집은 물은 셀프거든. 물 저기 정수기 있거든.
오빠 나한테 뭐 할 말 없어?
참을라 했는데 솔직히 더 이상 못 참겠다. 진짜 내가 정수기를 샀거든.
뭐든지 말해봐.
시기지 않나 이거. 내 아정당에서 샀는데 내한테 돈을 주더라니까. 정수기 설치했는데 30만 원 내한테 줬다고. 이거 냉수, 온수, 얼음 다 나오는 거란 말이야. 니한테 이거 보여주려고 니 불렀다 이거. 누구 집 이거 한 개 사라. 정수기는 안정당이다.
돌갱이
인터넷 정수기 알뜰폰은 아정당입니다. 800만 원대에서 이렇게 가성비 좋은 차가 잘 없잖아. 이거보다 더 강력한 게 나와야 꿀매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아, 이거 너무 꿀매물이라 가지고.
유지비가 많이 들고 그런 건 아이가.
단점은 800만 원대 살 수 있는 차량에 비해서 연비라든지 아니면 뭐 수리비라든지 이런 게 조금 더 발생을 합니다. 왜냐면 임팔라, 소나타 들어봤을 때 어떤 게 더 익숙해요?
소나타가 익숙하지.
소나타. 그 말이 뭐냐, 여러분들이 들었을 때 딱 익숙한 게 좀 더 수리비가 싸다, 유지비가 좀 더 저렴하다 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 임팔라 딱 들어도 희소성 있잖아. 희소성 있다는 거는 그만큼 수리비가 비싸다. 장점만 있는 건 사실 아니에요. 하지만 확실한 장점은 싸다.
확실히 가성비가 있긴 있네.
가성비는 탕 보세요 형님. 그 딱 있어 보세요. 딱 차 탔다가 내려. 친구 오랜만에 만나서 반갑다.
반갑다.
어떻습니까?
아, 솔직히 800짜리로는 안 보인다.
한 얼마 정도로 보여요? 이렇게 딱 서 있으면.
솔직히 싸도 한 1500?
맞죠?
어.
그 정도 진짜 최소 1000 중반 후반대 이상은 본다는 거지. 진짜 막말로 저거랑
이거?
네, K5.
K5? 어.
K5를 여러분들 지금 제대로 된 거 살려고 하면 한 2천 몇백만 원 줘야 되거든요. 그거 살 바에는 그거 사고 나머지 돈 저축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아.
그런 분들한테는 요게 좀 더 괜찮지 않을까 싶어서 오늘 영상 촬영해봤습니다.